지금부터 통화신용정책보고서 이천이십 년 구월에 대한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분은 박종석 부총재보와 이상형 통화정책국장이며 관련 팀장들도 배석하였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박종석 부총재보입니다. 네, 한국은행은 한국은행법 제구십육 조 제일 항에 따라서 통화신용정책 결정 내용과 배경, 향후 정책 방향을 수록한 통화신용정책보고서를 분기마다 작성해서 국회에 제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대외 공표함으로써 통화정책에 대한 국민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보고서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면, 통화정책 운영과 관련하여 금년 칠월과 팔월 두 차례 기준금리 결정의 배경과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시행한 다각적인 시장 안정화 조치의 운영 상황 등을 충실히 기술하였습니다. 그리고 금통위에서 향후 통화정책 운영에 있어서 주의 깊게 살펴볼 주요 고려사항으로 코로나십구의 국내외 확산 영향, 국제교역 환경의 불확실성 지속, 국내외 금융시장 상황, 가계대출 및 주택시장 상황에 대해 서술하였습니다. 한편 이번 보고서에서는 참고 박스로 네 가지 이슈를 수록했습니다. 먼저 금년 들어 통화증가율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데 이러한 통화증가율 상승세의 배경과 특징에 대해 평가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금리, 주가, 유동성 등 주요 금융지표를 통해 최근 통화정책 완화 등에 따른 금융 상황의 변화를 점검해봤습니다. 세 번째로 한국은행이 금융시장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정부 및 정책금융기관과 협력하여 마련한 회사채 씨피 매입기구 에스피비와 관련하여 지원 방식, 매입 대상 및 한국은행의 대출 조건 등 운영 상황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민간 소비 동향을 살펴본 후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소비 회복의 제약 요건을 점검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상형 통화정책국장이 이번 보고서에 수록된 참고 박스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화정책국장입니다. 아, 이번 통화신용정책 보고서의 내용에 대해 참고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최근 통화증가율 동향 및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금년 들어 코로나십구에 대한 정책 대응 과정에서 통화증가율이 빠르게 상승하였습니다. 시중 유동성 상황을 판단하는 데 주로 활용되는 통화지표인 엠투 증가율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 점 구 퍼센트에서 금년 유월 구 점 구 퍼센트로 큰 폭 상승하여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였습니다. 최근 통화증가율이 빠르게 상승한 것은 기업 부문으로의 유동성 공급이 크게 확대된 데 주로 기인합니다. 상반기 중 예금 취급기관의 기업 신용은 백이십오 점 이조 원 증가하여 통계 작성 이후 최대 증가폭을 기록하였습니다. 아, 기업에 대규모로 공급된 유동성은 대부분 코로나십구 충격을 극복하기 위한 기업의 영업활동에 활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 기업 대출을 용도별로 보면 운전자금 대출이 대폭 확대되었으며 업종별로 보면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제조업과 도소매업을 중심으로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한편 경제주체들은 보유한 통화의 상당 부분을 단기성 금융상품으로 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반기 중 엠투 증가액을 엠원과 엠원 제외로 나누어 살펴보면 수시 입출식 예금과 요구불 예금 등으로 구성된 엠원은 백삼십삼조 원 증가하여 전체 엠투 증가액의 팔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한국은행의 완화적 통화정책 기조와 정부의 기업자금 지원정책 등으로 어, 금융기관의 기업신용 공급이 크게 늘어나면서 통화증가율이 빠르게 상승하였는데, 기업 부문을 중심으로 한 유동성 확대는 기업의 자금 사정을 개선하고 어, 원활한 영업활동을 지원함으로써 코로나십구에 따른 실물 충격을 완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시중 유동성이 단기화되는 모습을 보임에 따라 단기화된 자금이 수익 추구를 위해 자산시장 등으로 쏠릴 가능성 등을 면밀히 점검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최근 금융상황 변화 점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금리를 보면 기준금리 인하에 따라 근원 인플레이션율 및 기대 인플레이션을 차감하여 산출한 실질 기준금리가 이천이십 년 이, 사분기 현재 각각 영 점 사 퍼센트 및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장기시장금리인 국고채 삼 년물 금리도 큰 폭 하락하여 장기시장금리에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차감하여 산출한 실질 장기금리가 이, 사분기 현재 마이너스 일 점 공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아, 주가는 개인의 투자자금이 주식시장으로 대규모로 유입된 가운데 빠르게 회복되었으며 주가가 위기 이전 수준을 회복하는 데 소요된 기간은 금융위기 시에는 십일 개월 정도였으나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는 약 사 개월로 축소되었습니다.
아, 최근 엔화를 중심으로 통화 지표 증가율이 상승하는 등 시중 유동성이 빠른 증가세를 지속하고 있으며 민간 신용순환의 국면을 분석해보면 아, 최근의 신용 상황은 확장 국면에 위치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신용지표의 경우 회사채 신용 스프레드가 크게 낮아지지 않고 있으며 금융기관의 기업 신용위험에 대한 경계감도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 주요 금융시장 가격 지표를 중심으로 산출한 금융상황지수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일시 상당폭 긴축을 나타내었으나 유월 들어 중립 수준을 회복한 뒤 칠월 이후에는 완화로 전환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주요 금융지표의 움직임을 종합해 볼 때 최근의 전반적인 금융 상황은 실물경제 회복을 지원할 수 있는 완화적인 수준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금융 상황의 개선은 그간의 통화정책 완화가 금융시장으로 원활히 파급되고 있음을 시사하며 실물경제가 과도하게 위축되지 않도록 하는 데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아, 다만 비우량기업과 중소기업 등에 대한 신용경계감이 지속되고 있는 점, 아, 그리고 완화적 금융 상황 하에서 금융 불균형 누적에 대한 우려가 증대되고 있는 점에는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다음으로 회사채 씨피 매입기구를 통한 한국은행의 금융시장 안정 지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기업 실적 부진 우려 등으로 신용 스프레드가 크게 확대되는 등 직접 금융시장에서 기업의 자금 조달 여건이 악화되었습니다. 이에 한국은행은 정부 및 정책금융기관과 협력하여 저신용등급 포함 회사채 씨피 매입기구를 설립하고 동기구에 대한 지원을 개시하였습니다. 매입기구는 정부가 손실 흡수 재원을 지원하고 한국은행이 유동성을 공급하며 산업은행이 세부 운영을 담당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매입기구는 실물부문 유동성 지원, 기업 자금 조달 애로 해소에 초점을 둔 만큼 비금융회사가 발행한 회사채 및 씨피를 중심으로 매입하기로 하였습니다. 한국은행은 회사채 씨피 시장의 원활한 작동을 위한 유동성 지원이라는 목적에 부합하도록 운영되고 그리고 손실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매입기구에 대한 대출에 대해 부대 조건을 부여하였습니다. 특정 기업 및 부실기업에 대한 지원이 되지 않도록 동일기업 및 기업군에 대한 매입 한도를 제한하고 이자 보상 비율이 이 년 연속 백 퍼센트 이하인 기업은 매입 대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회사채 씨피 시장 구조, 시장 전반에 대한 유동성 공급 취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매입 자산의 신용등급별 비중을 에이에이 등급 삼십 퍼센트 이상, 에이 등급 오십오 퍼센트 내외, 아, 비비비 등급 이하 십오 퍼센트 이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아울러 매입기구는 한국은행 대출금의 조기 상환을 위해 최대한 노력하고 한국은행이 한국은행법 제팔십 조에 따라 동기구의 업무 및 재산 상황을 조사 확인하는 데 적극 협조하도록 하였습니다.
매입기구의 재원 조달 방식, 대출에 대한 부대 조건 및 담보 설정 등은 한국은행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안전장치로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지속에 따른 민간소비 제약 요인 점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민간소비는 코로나십구 직후 크게 위축된 후 이, 사분기 중 다소 회복되었으나 회복 양상은 재화와 서비스 소비 간의 상이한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재화 소비는 <clears throat> 정부 지원책 등의 영향으로 이, 사분기 중 큰 폭으로 반등하였습니다. 서비스 소비는 다소 회복되었으나 재화 소비에 비해 회복 속도가 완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코로나십구 확산이 장기화될 경우 대면 서비스 소비 부진 지속, 고용 및 소득 여건 개선 지연, 대체 소비 확대 관련 불확실성 등이 민간 소비 회복을 제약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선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대한 우려가 이어짐에 따라 대면 서비스 기피 경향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면 활동 위축은 경제 활동 제약이 완화되더라도 보건상의 안전성이 입증되기 전까지 뚜렷하게 나아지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용 및 소득 충격이 취약계층에 집중되면서 소득 여건 개선을 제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비 성향이 높은 저소득층의 소득 여건 개선이 지연될 경우 경제 전체의 소비 부진을 지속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대면 서비스 및 해외여행 관련 지출 감소가 여타 재화 및 서비스 소비로 대체되는 정도도 향후 민간, 소, 어, 민간 소비 회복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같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상당한 제약 요인들이 잠재해 있는 점을 고려해 볼 때 향후 민간 소비의 회복 속도는 예상보다 더딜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정부의 소득 및 소비 지원 정책과 소비 위축에 따른 저축 증가 등은 향후 민간 소비 회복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포해드린 기자 설명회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은 공보관 직원이 취합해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데일리 원다연 기자입니다. 물가 안정 목표제에 대한 대안을 계속해 검토왔는데, 검토해왔는데 대안이나 개선 방안을 어떤 것이 고려되고 있는지요. 두 번째로 완화적 통화정책이 자산시장 과열로 이어질 우려가 제기되면서 지난 오월 금통위에서는 한은이 자체적인 부동산 시장 분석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는 금통위원들의 제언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필요시 외부 전문가들과 협업 추진이나 부동산 가격 전망 모형 개발 등이 구체적으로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관련해서 추진되고 있는 것이 있는지요? 두 가지입니다.
네, 먼저 그 <clears throat> 미 연준의 평균 물가 목표제 도입 에, 발표 관련해서 평가를 어떻게 하시느냐고 에, 물으셨는데, 어, 뭐 다 알려진 바와 같이 에, 연준이 도입한 이 평균 물가 목표제는 어, 저물가 저금리 상황에서 어, 어떻게 하면 이제 에, 인플레이션 기대를 좀 높이는 방향으로 어, 그 통화정책을 운영할지, 예, 그리고 이제 저물가, 저물가 저금리 상황에서 어떤 성장이 과거만큼 그렇게 높게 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뭐 세계적인 추세입니다만은, 그런 상황에서 어, 고용에 대한 그런 고려를 좀 더 어, 해서 에, 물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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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속적으로 어, 물가 목표 지금 이 퍼센트인데 그 수준을 하회하게 되면은 어, 일정 기간에는 조금 그 물가 목표를 상회하더라도 그것을 좀 장기적으로 평균 이 퍼센트 물가 상승률을 달성하는 그런 방향으로 어, 좀 허용을 하는, 용인을 하는 이제 그런 그 제도라고 뭐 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보다는 조금 이제 고용, 어, 그쪽에 에, 그, 어, 그 고려를 하게 되는 그런 쪽이고, 에, 그래서 이제 고용의 최대치에 이제 고용이 좀, 음, shortfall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부족하게 되면은 그것을 이제 완화하기 위해서 에, 물가 목표가 조금, 아, 물가가, 아, 아, 목표를 좀 넘더라도 일정 기간 용인을 하는 그런, 에, 쪽으로 이제, 에, 통화정책의 체계를 좀 바꿔보고자 하는 거고, 또 이제 또 다른 그런 그, 어, 의도는, 어, 금리 정책 여력을 조금, 음, 어, 어, 확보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립금리가 많이 내려가 있고 또 정책금리가 실제로, 어, 실효 하한에 가까워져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금리 정책 여력을, 어, 높일 수 있을지, 그런 데에 대한 고민도 이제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인플레 기대를, 에, 높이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명목금리, 명목 정책금리가 높아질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정책 대응 여력, 금리 면에서의 정책 대응 여력도, 어, 좀 더, 어, 룸을 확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에, 제도입니다. 에, 그래서 그 한국은행도 이제 미 연준이 이렇게 이제, 에, 이제 처음으로 평균 물가 목표제라는 이런, 에, 체계를 도입을 해서, 어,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도 이제 연준이 Fed Listens라든지 에, 그런, 음, 이벤트를 통해서 어, 많이 이제 그 의견을 수렴해 왔고, 그에 따라서 지금 이런 제도를 이제 발표를 한 건데, 그동안에도 한국은행이 그런, 음, 페드의 어떤 그 움직임, 정책 변화에 대한 논의 이런 것들을 많이 와치를 해왔고, 어, 나름대로 연구를 해왔습니다. 에, 그렇지만, 에, 연준이 이제 처음 시도하는 거고, 어, 그래서 또 다른 나라의 움직임이라든지 반응이라든지 평가 이런 것도 이제 좀 봐야 되고, 어, 그래서, 에, 저희들이 지금 뭐 구체적으로 한국은행이, 에, 지금 좀 초기 단계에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겠지만, 어, 검토를, 어, 이제 연준이라든지 뭐 다른 주요국들 그런 동향들, 논의 이런 것들을, 어, 계속 그 좀 와치하고 봐가면서 연구해 가면서, 에, 우리나라, 아, 통화정책 체계에도 개선할 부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에, 어, 좀 참고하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완화적인 통화정책, 음, 기조 이것이 예, 자산시장에 예, 영향을 주고, 그래서 특히 이제 부동산 <clears throat> 시장에 대한 분석 역량 강화를 위해서 외부 전문가와의 협업이라든지, 에, 전망, 부동산 가격 전망 모형 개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에, 문의를, 어, 질문을 하셨는데, 사실은 뭐 이 부동산 시장 분석은 저희, 에, 어, 내부에서도, 어, 조사국이라든지 또, 어, 금융안정국, 뭐 관련 부서들, 뭐 다른 부서들도, 어, 그 이슈가 있을 경우에는 관련되는 사항들을 늘 분석하고, 어, 연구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 뭐 모형, 어, 관련된 모형의 개발이나 개선이라든지 뭐 또 스트레스 테-, 테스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부분적으로는, 어, 관련 부서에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 외부의 어떤 그 전문가들의, 에, 어떤 그, 어, 연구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협업이 필요하면 외부 연구 용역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그 외부의, 에, 어떤, 음, 전문적인 그런, 어, 내용들을 저희들이 또, 어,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뭐 분석 점검할 수 있겠고요. 어, 모형 개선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노력은 계속, 어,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어느 정도 하고 있지만, 어, 말씀하신 대로 그런, 어, 어, 외부와, 외부와의 협업, 모형 개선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도 계속 에, 해나갈 것으로 뭐 관련 부서들이 그렇게 노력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투데이 김남현 기자 질의입니다. 두 개입니다. 지난번 통신보고서부터 지디피 갭 관련 내용이 삭제됐는데 이유가 무엇인지요? 두 번째로는 실질 기준금리가 이천십팔 년보다는 살짝 높습니다. 추가 인하 여지가 있다고 봐야 하는 건지요?
지디피 갭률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코로나십구 확산이 성장률의 경기 순환적, 어, 변동을 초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제구조 변화를 통해서 성장률의 추세적인 변화, 즉 잠재 성장률의 변화를 초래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지디피 갭률 추정의 불확실성이 상당히 지금 높아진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어, 잠재 성장률의 재추정 작업이 필요하고, 어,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동 작업이 완료될 경우에는 이에 기반해서 지디피 갭률을 다시 제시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에, 실질 기준금리하고 이렇게 대비해 가지고 추가 금리 인하 여지가 있는지 물으셨는데, 어, 그 뭐, 그 앞으로 통화정책을 어떻게 할지 그것은 이제 금통위에서 이제 결정을 하겠지만은, 음, 지금 저 그 금리 정책의 추가적인 어떤 여력 이런 것들이 뭐 있느냐 없느냐, 그 뭐 상당히 지금 실효 하한에 정책 금리가 가까워졌다고 이렇게 에, 평가할 수는 있지만, 음, 뭐 필요에 따라서는 어, 이게 여력이 뭐 다 소진됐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기, 에, 말씀드리는 그런 상황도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상당히 그, 어, 근접은 돼 있다. 어, 어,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인 완화가 이제 혹시라도 향후 경제 상황 봐서 필요하다고 하면은, 에, 금리 쪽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방법도 물론 있지만 그뿐만 아니라, 어, 다른 정책 수단, 뭐, 어, 대출 정책이라든지 뭐 공개시장 운영이라든지 그런 수단을, 에, 활용해서, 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어, 많이 있기 때문에 향후 상황을 봐가면서, 어, 금리 정책 또 그 이외에 다른 정책 수단 이런 것들을, 에, 어, 같이 보면서 어, 상황에 맞게 그렇게 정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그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한국은행이 평가하기에는 어, 현재 그 어, 정책금리 수준 것은 어, 뭐 경제 상황으로 볼 때 그 경기 부진을 완화, 어, 경제 부진이 완화될수록 해서 완화, 완화시켜서 이제 앞으로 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는데, 에, 그래도 이제 그런 걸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더 이상 추가 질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